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라방송 김초롱 기자입니다. 지난 1월에 페이스북에서 진행됐던 나라방송 새해 목표 이벤트 당첨자를 발표하려고 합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정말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를 해주셨어요. 약 900개 댓글이 달리고 700여 분이 새해 목표 적어주셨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새해 목표 공유해주신 여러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나라방송에서는 여러분을 즐겁게 할 다양한 이벤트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페이스북도 그리고 유튜브도 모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당첨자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에어프라이어를 획득할 두 명의 주인공입니다. 1인 가구를 아담하지만 JMT 성능 만점인 3만 원 상당의 에어프라이기 그 첫 주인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민원우님 축하드립니다. 네, 새해 목표로 다이어트라고 하셨는데요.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새해 목표하고 있죠. 몸무게 감량하시고 또 왕자복근 완성해서 멋진 여름 꼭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니 근데 에어프라이기 받으셔도 다이어트 성공 가능하신 거죠? <laughs> 네, 두 번째 주인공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장인성님 축하드립니다. 네, 오사카 여행을 새해 목표로 세우셨어요. 이미 오사카를 마치 다녀오신 것처럼 구체적으로 다양한 곳 구경하고 싶다고 댓글로 달아주셨는데요. 올해 봄에는 꼭 오사카 여행 다녀오셔서 목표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치킨 기프티콘 당첨자 세 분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혜영이님 축하드립니다. 네, 건강관리가 새해 목표라고 하셨네요. 작년에 힘들었던 건강 꼭 잘 회복하시길 바라겠고요. 사실 건강만큼 중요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아프지 마시고요. 건강한 한 해 되시길 바랄게요. 이제 두 번째 당첨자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설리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다양한 목표를 소개해 주셨어요. 공부, 운동, 피아노, 여행 등등등 이 다양한 목표들 우리 나라방송과 함께 이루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치킨 기프티콘 당첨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누굴까요? 두구두구두구 홍세안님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반려견의 생식 전환 성공하기라는 목표 세워주셨는데요. 반려견의 건강을 새해 목표로 세우셔서 정말 멋있습니다. 멍멍아 꼭 건강해야 해. 네, 이렇게 새해 목표 이벤트 당첨자 발표 마쳤습니다. 여러분, 올해는 저희 더욱더 재밌는 유익한 콘텐츠들과 함께 다양한 이벤트로 여러분을 계속 만날 테니까요. 앞으로도 계속 함께해 주실 거죠? 네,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